패스 브레이킹인가?
브레이킹 다운이야? 다운.
아, 저 올려가지고.
에, 제발, 제발,
아,
이거 올막 해야 돼, 올막 해야 돼.
애 같은 거.
어, 아니.
도박 갈래? 아니. 박스, 박스. 박스 없네?
응.
컨디폭 세 개, 씨.
슈다.
아, 롱포? 쇼답 라플 붙겠다.
앞으로 붙었다.
음.
나,
어, 라플, 라플.
필, 필, 필. 삼박 필, 삼박 필. 아, 아무도 안 나네.
피해려, 피해려.
나이스.
너무 멀어. 이거 겨울이 피일이야?
야, 얘들
겨울이 다운이야.
네.
밑, 야, 와나 얘들 밑폭 존나 많이 했네.
나 머리 한번 띄운다.
안에 따라가보지, 그럼.
졸라 빠르게 보낸다. 쇼답, 쇼답.
그래?
느렸나?
아니, 아니, 아니야.
아니, 아니, 가, 내가 먼저 뛸게요.
어.
간다.
하나도 일 밀리 있어서 오는데?
클린데?
일 밀리 있어, 일 밀리.
실각, 실각. 기억자, 기억자. 기억자 있는 것 같은데?
실각 다운이야.
잠시만.
라플 이폭이다, 또.
일 밀리 있어, 계속.
그리고 그냥 후방에 있을게요.
이폭 조심해. 어.
어.
이폭짜리야.
아니, 뭐. 아, 진짜 끓는 거 다 맞네, 이거.
야, 야포 까줄게 말해. 뽑아볼래?
아니, 안 나가, 안 나갈 거야.
셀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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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셀프.
얘.
형 깐다?
어.
나왔어, 나왔어.
얘 확, 어.
압록 하나 버릴게, 압록.
컨디 있다.
나왔다.
그럴 줄 알았다.
아, 좋구나. 아, 왜 이렇게 꼽히냐.
왼벽.
완벽, 완벽. 라플 조심,
나이스.
나 패스해줄게.
라플 조심. 롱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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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포.
바닥, 바닥.
쇼진스나다, 쇼진스나다.
쪼가리.
머리 가라, 머리 가라, 머리 가라.
설대.
사와도, 사와도 라플.
왼쪽 아래 다운이다.
포 없어, 지금.
설컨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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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컨 때, 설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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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.
한 대, 한 대, 한 대.
어디야?
피칠십, 피칠십.
설대 안에, 설대 안에, 설대 안에.
설대, 설대. 나도, 나도 닌자 간다, 나도 닌자 간다.
설대 아니야, 피칠십. 나이스.
한 대.
컨디 빠졌어.
오, 공중분해 당했어.
사와도 빠르다.
머리 나오겠다, 결국. 어, 뭐야. 컨디.
아래로 다운. 저 씨발 내가 한 짓 다 똑같이 하고 있네.
나인.
얘 숏 보는 애들이다. 숏 보는 애들이야.
그다, 이거 라플폭이야?
아이씨. 기다려봐.
형 길게, 먹- 나 인폭, 아니다.
스나만, 스나만.
안 깔게, 이건.
가운데, 가운데.
일부러 뽕 내니까 죽네.
잠깐 기다려봐. 쇼답 있었거든?
하나, 둘, 셋.
아, 둘.
왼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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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벽.
갔어.
이거, 이거 안전하게 따자, 이거 따야 돼.
아, 왼벽.
쇼딘포. 라플 이상하다.
포끝이야, 포끝이다.
아니야. 하나,
포 깎아.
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대각만
하나, 둘, 셋.
없지 않아?
왼벽 둘.
폭.
필, 나 필, 나, 나 열고 있을게, 나 열고 있을게.
아.
다음 거.
야, 와, 나이스.
나올 텐데.
사오도 다운, 사오도 다운. 슛들.
백삼이다. 라플 바꿨어.
때릴까? 다운.
설탕도 못.
설대 안에 있을걸? 쓰리깡 라플.
아, 왔다.
쓰리깡 라플의 설대랑 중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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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길.
설강 라플에 설대, 설대. 머리 바람 나왔다. 나이스.
중길, 중길, 중길.
중길이 없어.
피 몇인지 알아?
백.
백이야.
응. 뛰어오고 있네.
음.
한번 해와봐. 진짜 밀만하다, 이거.
나이스.
하나, 하나.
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
라펠 하나 더 있는데?
라플 반.
삼 밀리미터 필 아니야?
라플 개피, 라플
스나, 스나, 스나.
라플 반.
개피.
스나 개피야, 스나 개피.
둘 다 필이야, 둘 다.
삼 밀리미터 빠진 거 모르는데?
아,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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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,
반피 아래야.
머리 돌았다, 머리 돌았다.
뒤, 미리, 미리.
필, 필.
미리, 미리,
얘 반피 아래.
어, 뭐야?
필, 얘 반피, 얘 반피.
피. 데미지 뭐냐?
나이스. 좀 밀었다, 좀 밀었다, 좀 밀었다, 이거.
뭐야, 슈, 아니, 아, 슈딘, 슈딘, 둘, 인들, 인들, 인들.
이거 링이 반피인가?
하나 더 있다. 나이스.
얘 쇼딘이잖아.
얘 슈딘이었는데?
얘 라플이야, 라플. 얘
머리 조심해.
어, 뭐란다?
아, 이샷 가는데 바로 오네.
어, 내가 삼 밀리미터 볼게.
내가 버려, 그냥 내가 버려볼게.
뭐야, 어, 뭐야, 숏다운.
나이스.
내가 그냥 올릴게.
어. 나 올리자, 이거.
빠, 빠진 거 그렇고.
응. 하나, 둘, 셋. 숏 동기 둘, 숏 동기 둘.
깔끔하게 하나 버릴 듯? 형 패스하면 됐어?
빠졌다, 빠졌다, 빠졌어, 빠졌어.
나이스.
이거 왼, 이거 형, 이거,
그렇지.
두 개,
이거
나 혼자 해볼게.
머리
나, 나
왼쪽으로 가.
하나
혼자 할게. 나 혼자 할게.
두 개 남았어. 두 개 남았어.
나 폭인데?
머리 있다.
나이스.
숏 가자, 숏 따라와, 숏 따라와.
오케이, 오케이.
바로가 바로.
화덕짜리 앞을, 화덕짜리 앞을 하나. 얘 폭 있다, 폭 있다.
깐다.
폭 있어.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조심해.
제발 쭉 치를게, 나. 사건다, 사건다, 사건다.
행사에, 행사. 삼 밀리미터, 삼
머리도 쭉 찔러봐.
삼 일, 삼 일, 삼 일, 삼 일.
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
폭 갔다, 폭 갔다.
컨디 있다. 알았어.
나이스. 필 돼, 이거. 일났다면 끝이야. 풀매치.
아, 삥 났다, 씨.
뼈
왼벽 다운이고, 정면 둘.
얘네 다 영킬이네.
왼벽 멀어, 정면 크리. 아, 왼벽 스나 있다, 다운이고.
아.
짤폭, 짤폭.
뼈
왼벽 다운. 나이스.
이템 터졌는데?
얘네 형이 짜포 가면 무조건 바로 연.
내가 깔게.
아, 그래? 어, 이해. 말해.
한다?
하나, 둘, 셋.
다 다운, 다 다운.
맞아서 나와.
왼벽 하나에 와있자. 어, 뭐야. 어, 왼벽 있네?
이겼다.
응. 띄워줄게. 어, 아, 매박뒤.
잘, 어이?
녹티까지.
뭐야, 녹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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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디.
녹티 있는 거 아니야?
아, 얘도 얘도 필, 아니, 다 필이야.
녹티 있다.
아.
라스트 슛, 라스트, 라스트 슛이야.
와.
좋았다, 방패.
또,
프리크샤 피 육십.
왜 이제 들어와?
어, 오른쪽도 있다.
잘 먹을게.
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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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 필.
어디는?
이야.
어, 주, 중길 내가 잡았나?
음, 아니, 키리가 잡았어, 키리.
어, 형이 잡았어.
아, 아, 야, 씨.